아우디 Q3 작업이 들어왔습니다. 아침에 이 차가 바로 와가지고 너무 바빴어요. 원래 이제 처음에 찍으려고 했는데 지금 얘는 측면은 된 상태고, 얘는 보니까 딜러 분이 측면만 하고 정면은 안 하고 그냥 출고한 것 같아요. 왜냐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. 뭐 단가 부분도 그렇고 정면 부분 아무래도 좀 비용이 좀 나가거든요. 아무래도 정면은 지금 다 성형이 끝난 상태예요, 지금. 그래서 이제 안에 이제 퐁퐁을 뿌리고 말아서 안쪽에 또 작업이 진행되면 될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제가 그 다 완료가 되고 전체 샷을 제가 한번 찍어 드리겠습니다.
Two thousand years later.
네, 드디어 아우디 Q3 정면 썬팅이 완료되었습니다. 볼까요, 한번? 근데 뭐 특별히 뭐 시인성은 이게 뭐 삼십오 퍼센트라서 어, 느낌을 보면은 지금 요 정도 차이? 좀 차이가 나기는 나죠, 아무래도. 근데 이게 지금 자연광이 아니라서 조금 더 차이가 나는 것도 있어요. 브랜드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완전 그렇다고 또 문 열었을 때랑 지금 썬팅한 거랑 백 퍼센트 똑같을 수는 없어요. 근데 야외에 나가서 이제 자연광 쐬면은 큰 차이는 없을 겁니다. 그 뭐지, 아예 쌈마이 필름은 좀 차이가 나긴 나겠지만 그래도 웬만한 지금 브랜드 다 있는 썬팅들은 그렇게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만 봤을 때는 지금 크게 뭐 이질감이 없는 것 같네요. 근데 이렇게 보면 또 차이가 나긴 하, 하겠죠, 아무래도. 근데 모든 필름이 약간 차이는 있어요, 아무래도 실제로 보는 거랑. 음, 뭐 아우디는 봤을 때는 일단은 제가 마음에 드는 거는 이 ambient? 근데 얘도 불이 들어오는 거나? 아, 얘가 불이 들어오네. 아, 오이씨, 이거까지 들어와? 오, 이거, 이거 간지난다. 이거는 솔직히 예전에는 이 바만 나왔거든요. 난 지금 제가 알기로는 아우디랑 비엠더블유, 벤츠 이렇게 삼 사가 대부분 웬만하면 엘이디가 다 있어요. 근데 그 삼 사 브랜드는 무조건 이런 다 바들이 엘이디가 다 있더라고요. 근데 뭐 간지납니다. 근데 진짜 있는 거 없는 거랑 실내 차이가 좀 달라요. 근데 이것까지 나오는 건 난 처음 봤네. 그래도 이 내비게이션 이게 좀 약간 그냥 떨어지는 게 아니고 각이 좀 져 있어서 이쁜 것 같아요. 에이씨 한번 걸어볼까요? 어.
아, 뭐야, 여기까지는 안 들어오네. 아, 아 여기까, 여기까지는 안 들어, 여기까지 안 들어오네요. 뭐야. 음, 그냥, 음, 그래도 디자인적으로 어, 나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Q3. 근데 오, 여기가 엄청 많이 올라와 있다. 통풍 위쪽 윗라인이 보니까. 그리고 모니터는 완전 엘시디. 아우디가 디자인은 되게 무난하고 호불호가 그렇게 갈리진 않아요, 보니까. 그리고 이제 실내가 뒷면은 뒷 약간 직각 느낌 완전 딱. 트렁크도 이렇게 생겼습니다.
It's not a game, it's a rage thing.